20여 년 동안 기억의 간격이라는 주제로 작업을 하고 있는 서윤희 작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의 그 주제로 여지껏 유지를 하고 있는 기억의 간격은 대자연의 어떤 총체적인 자연의 시간들과 우리가 살아가는 인간의 삶의 어떤 기억과 성찰과 이런 것들의 치유에 관한 이야기로 전개되어 있습니다. 기억의 간격은 자연의 시간이 이제 스며들게 하면서 우리가 과거의 기억이 현재 내가 살아가고 있는 기억으로 이게 각색이 되거나 어떤 다른 특정한 장소에 의해서 그런 행위의 과정을 거치는 과정 속에서 기억이 망각이 되기도 하고 새로운 기억으로 탄생되기도 하는 어떠한 자연에서 인간이 치유가 될 수 있다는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죠. 저는 이제 그림을 그린다는 것보다는 기억하다, 그림을 그리는 형식적인 어떤 면에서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저는 기억하다가 그림을 그리는, 저한테는 그런 내용인 거죠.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거에서 기억하다는 나의 기억을 소환해내는 행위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림 얘기를 하셨으니까, 그래서 기억하다로 시작하는 저의 이제 기억의 간격의 작품들은 초기의 작품들을 보면은 어떤 대상을 그리워하는 것부터 시작을 되는 것이고, 중기 정도의 작품들을 보면은 기억의 대상들이 좀 더 넓어져서 타인의 기억을 해내고 어떤 치유까지 행해질 수 있는 이야기로 나가고 있죠. 제가 모든 작업이 그렇지는 않은데 대부분의 작업들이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시간과 공간들이 다 달라요. 그게 되게 너무나 다양한데 예를 들면은 어떤 작품은 한 4년 정도에 걸쳐서 이루어진 작업의 과정들이 처음에 청주라는 벌람마을에서 한 번의 작업을, 그래서 그 지역에서 나는 자연의 특정한 재료들이 스며들게 하는 시간의 과정을 가졌다면 그것들을 작업실에 갖다 놓고 일단 한 1년이 지나든 2년이 지나든 놔둬요. 놔둔 다음에 또 다른 장소를 갈 때 그 종이를 가지고 다시 그 여정을 떠나요. 그러면은 그 다른 지역에서 그 지역에 있는 다른 또 물리적인 재료들, 그 자연에서 얻어지는 물리적인 재료들이 다시 또 그 지층이 생겨버려요. 그러면서 기억이라는 부분도 새로운 기억으로 다시 생성을 하는 과정들이 새로운 환경을 갈 때마다 달라지는 거예요. 제가 자연을 항상 옆에 두고 작업을 하는 이유는 그 소중한 거를 사실은 모른 채 지나가고 있거든요. 어딜 떠나야지 자연에서 힐링을 받는다, 치유가 된다, 이런 의미보다는 우리가 항상 자연을 옆에 두고 그 자연이 주는 어떠한 대자연의 어떤 시간들과 그 모든 것들을 생각을 하다 보면 스스로 치유가 된다는 걸 사람들은 잘 모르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든지 특정한 지역과 같은 장소가 아닌 다른 환경, 다른 자연을 찾아서 저의 여정이 시작이 되는 것이고, 그런 장소들은 저에게는 다른 기억들이 다시 재합쳐져서 새로운 다른 시간대 공간과 함께 이루어지기 때문에 제 작품 중에서 제가 그런 장소 중에서 청주와 베니스, 이스탄불, 터키에 있는 것들, 그런 장소들이 저한테 특정한 지역으로 대표적인 장소로 뽑을 수는 있는데 그 장소가 중요한 거는 그 지역에서의 어떤 환경과 공기와 흙과 물과 거기에서 나는 어떠한 지역적인 특산 식물들, 모든 자연이 갖고 있는 주재료들이 제가 새롭게 접하는 어떠한 식물이든 어떤 환경에 있는 자연 재료들이 새로운 물리적인 재료로 다가오기 때문에 항상 그 장소의 특정한 지역에서의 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행위의 과정들 속에서 다른 기억들과 다른 어떤 것들이 표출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장소가 중요합니다. 제 작업에서는. 네. 제가 초기 때는 작업실이나 근처에 어떤 자연 재료를 채취를 해가지고 그 장소에서 얻은 것들을 가지고 흔적을 많이 냈고, 특정한 장소를 필요로 했던 부분들은 그 특정한 장소에서 나는 재료 때문에 그 장소를 찾아가는 경우도 되게 많고요. 제주도 우도에 있는 어떤 해초류라는 어떤 재료를 선택을 해서 그 지역에 가서 작업을 하기도 하고 그 해초류를 가지고 와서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그 지역마다 제가 재료를 쓰는 자연 재료를 흔적들을 내는 작업을 통해서 그 지역이 갖고 있는 지표적인 성격에까지도 그런 지표적인 성격까지도 작업의 흔적으로 남겨지는 거죠. 다양한 다층적인 시간과 공간이 쌓아올린 어떠한 결과로서 장소의 어떠한 그 특정한 장소의 지표적인 성격까지 띠고 있습니다. 그것이 제가 작업을 하는데 한 번의 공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한 번의 작업에서 끝나는 작업의 형태도 있겠지만 모든 대부분의 작업들은 지역을 다니면서 하는 장소적인 특정한 환경에 따라서 옮겨지고 또 그 작품을 가지고 또 다른 지역으로 가서 또 다른 그 지역의 어떤 시간의 자연의 시간층이 또 계속 쌓아 올리는 작업들을 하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은 청주에서의 벌란 마을에서 이루어진 작업의 형태는 당나무의 어떤 자연적인 재료를 통해서 그 자연의 스며드는 흔적을 남기는 작업을 했고, 그 작업의 그런 형태를 가지고 또 베니스라는 어떤 섬에서 그 종이를 가지고 베니스의 섬으로 갑니다. 그러면은 그 섬에서 그 당나무의 어떤 심을, 그때 사용했던 당나무의 심들을 다 한 100개를 가지고 가서 그 베니스의 섬 바다에 안에 있는 바다에 저는 거기서 설치의 작업을 하듯이 꽂아놓고 그 환경에서의 자연의 시간을 계속 흔적을 내는 작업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도 그 지역마다의 환경과 공기와 물과 어떤 바다에서의 각 소금을 얻는 재료도 각기 다르듯이 특정한 지역에서 얻어지는 물리적인 이런 재료들은 제 작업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탄불에서의 작업들은 한국에서의 어떠한 우리가 종이의 작업들을 가지고 가는 것들이 아니라 그 장소에 그 환경에 맞는 어떠한 컨셉으로 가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가는 어떤 재료로서는 한국적인 어떤 광목으로 되어 있는 어떤 옷을 캔버스 대신에 지니고 갑니다. 가서 그 장소에서 이스탄불은 지중해와 흑해를 지나가서 보스포러스라는 바다에서 나오는 소금을 가지고 저는 작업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특정한 지역에서 또 다른 매개체로 소금을 얻어내고요. 그 소금과 같은 어떠한 이제 재료들을 가지고 하이데 파사시라는 기차역에서 거기서 작업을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그 환경에서 또 다른 그 시간대, 그 공간에서 얻어지는 어떤 재료들과 시간의 그 자연에서 얻어진 시간이 계속 축적되어 흔적들로 남아져 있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런 과정들처럼 모든 작업들이 한 공간에서 그냥 단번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각기 다른 장소와 시간대를 다르게 한 공간과 시간대가 시간이 다 어우러져서 그 모든 것들이 흐름이 지층을 이루어서 쌓아 올려져 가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제 작품들 속에 들어있는 어떤 이미지들은 항상 같은 인물들이나 어떤 이미지들이 아니라 제가 살아오는 동안에 내 삶의 그 당시에 내가 추구하고 나의 감정인 거고 그런 것들의 표출인데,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 당시에 상대방의 사람의 모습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생각하는 다른 군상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당사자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하고 있는 행위들, 어떤 뭐 학생이면 학생들, 무리들, 이런 무리들의 이미지들이 들어가요. 내가 느낀 거를 그냥 그대로 표현을 해놓는 게 아니라, 그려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기억까지도 사실은 제가 그 당시에 그렇게 그리기 시작할 때 각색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상처를 받았다 해도 그 사람이 너무 그리워, 내가 그리운 대상이 때 그 사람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어떤 좋은 기억들만 내가 가지고 오기 때문에 당사자를 그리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상황에 그 사람의 어떤 시절, 시기, 똑같은 학생들, 똑같은 무리들, 그 공간에 있던 다른 군상들이 들어가는 게 되는 이미지들은 그렇게 이제 저희가 제 그때그때 어떻게 보면은 살아오는 자화상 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나의 그 당시 지금 현재 나의 마음 속에서 우러나는 이미지들이기 때문에 그게 이렇게 20년 동안의 그런 이미지들의 흐름을 보면은 처음에는 그리움의 대상들이었고, 두 번째는 깨달음의 대상들이었고, 세 번째는 망중유환이라는 어떠한 의미가 담긴 우리의 삶 속에서 좀 여유를 가지고 살자라는 어떤 그런 대상의 인물, 의미가 담겨 있는 인물들이 들어가 있고, 그 이후에는 또 사람의 모습이, 제가 사람의 모습이 두려운 어떤 사람들이 좀 너무 멀어져 보였 있을 때는, 제가 사람들을 못 그릴 때는 다른 동물들로 가더라고요. 그럴 때는 내가 너무 혼자고 사람이 무섭고 인간관계가 힘들 때 사람을 그릴 수가 없는 시기에 그렸던 것들이 홍학이나 어떤 단체로 있는 동물들의 모습들, 그 중에 얼룩말도 있고요. 그리고 홍학을 그렸을 때는 홍학은 귀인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더라고요. 제가 너무 홍학이 그리고 싶어서 어떤 그 공간에 홍학을 그렸는데 내가 왜 홍학을 그리고 있지? 하고 의미를 찾아보면 홍학은 귀인이라는 의미를 담기고 있더라. 이렇게 있어서 저는 아, 내 자화상이구나. 지금 내가 이게 필요하구나. 해서 제가 제 작품 속의 이미지들은 하나하나의 의미들이 다 담아져 있어요. 제가 큰 화면에 인물이든 어떤 이미지들이 되게 작게 들어가죠. 근데 처음에는 저도 내가 왜 이렇게 작게 그리지? 몰랐었어요. 왜냐면 그거는 저절로 그렇게 행해졌기 때문에 제가 작업의 어떤 행위 과정에서도 어떤 재료를 쓸까, 어떤 식물을 딸까, 어떤 색을 쓸까, 이건 어떻게 구상할까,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한 번에 그냥 나도 모르게 벌어지는 행위의 과정들이에요. 그 퍼포먼스를 통해서 어떤 결과, 회화의 결과물들이 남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이미지들이 들어가죠. 그 공간을 계속 쳐다보다가 이 공간은 나의 기억 속에 어떤 공간으로 매칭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공간에서 그리고 있는 게 인물이든 다른 홍학이든 다른 동물이든 어떠한 다른 형태든 어떤 것들이 들어가는데, 다 작아요. 왜 작게 그리지? <laughs> 왜 이렇게 나는 작게 그리지? 그러다가 2013년쯤 경에 이제 박사 논문을 쓸 때 제가 알아버렸어요. 이유를. 아, 근본을 계속 찾아가보고 공부를 하고 하다 보니 내가 작게 그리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게 무슨 심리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대자연의 어떤 우리는 우주 속에서 정말 작은 존재들이라는 거. 근데 그런 것과 나는 이 세상에 너무 왜소하다 해야 되나? 내 자신이 참 왜소하게 느껴지는 거? 이런 것들 때문에 작게 들어가는 거고, 동양 철학과도 약간의 관련이 된다면, 무위자연처럼 인간이 욕심 없이 살아가는 모습들이 다 작게 들어가 있죠. 그런 사상들. 그래서 덧없다. 인생은 무에서 시작해서 유로 갔다가 무로 간다 하듯이 우리가 욕심을 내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들을 속에서 되게 참 각박한 삶을 살아가는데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정말 인생에 있어서 내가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아야 가는지를 배우지를 않고 우리는 다른 교육만 받고 자랐기 때문에 스스로가 나도 그렇게 느끼면서 모든 이미지들이 그렇게 들어가고 있는 거 아닐까 하는, 저도 저 나름대로 자문을 계속해요. 너는 왜 작게 그리니? 크게 그릴 수 없니? <laughs> 좀 크게 한번 그려볼까? 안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너무, 너무 크게 그리면, 크게 그리는 것 자체가 나는 그것이 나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나의 모습은 우주에서 되게 자그마한 흘러가는 소나무들이 몇백 년이 자라서 나이테의 시간의 흐름이 보이듯이 인간의 삶은 자연의 삶 속에서 아주 자그마한 부분, 시간적으로 되게 작은 부분을 우리는 거쳐가는 것뿐인데 너무 욕심을 많이 내고 너무 많은 걸 가지려 하고 너무 많은 거를 목표로 삼고 하다 보니 그 시간들은 더덥게 흘러가는데 그걸 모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미지들이 작게 들어가는 모든 것들이 그런 대자연 속에 우주 속에서 인간의 삶은, 인간은 그냥 지나가는 정말 소중하면 소중한데 그거를 느끼기 때문에 작게 들어가는 거 아닌가.
작업을 하는 이유는 작업을 해야지 제가 사라지기 때문에 작업은 저와 떨어질 수 없는 같이 살아가고자 하는 어떠한 파트너인 거죠. 그렇고 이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저의 작업은 어떠한 퍼포먼스와 그런 퍼포먼스로 해서 남아져 있는 어떤 시간이 축적되어서 지층이 쌓아져 가는 어떤 결과물로서의 회화 작품이 남아 있는데 두 가지로 분류가 돼요. 그런데 제가 결과물의 어떤 회화 작품보다는 그 행위의 과정들이 겪고 그 안에서 기억과 모든 어떤 사유의 과정들이 낱낱이 펼쳐져 있는 이런 과정을 제가 경험을 하고 그 안에서 시간을 되돌아가기도 하고 시간을 다시 또 새롭게 어떤 기억들을 생성해낼 수 있는 그 과정을 갖추는 그 행위를 하는 것 자체가 제 작업에선 제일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합니다. 저한테 있어서 작업의 원동력? 글쎄, 작업 자체가 저와 제 인생에 살아가는데 원동력이 되는 거죠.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고, 그동안의 저의 작업과 저를 생각을 한다면 해봤더니, 작업을 하면서 인생의 어떤 삶의 무게들이 짐을 벗어진다? 표현을 한다면, 작업을 하면서 기억들이 더 좋아진다? 나쁜 기억들은 거의 없어지고 거의 망각을 할 정도로 기억이 없어지고 항상 제가 처음인 것처럼 살아온 흔적들이 안 보이는, 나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지? 여지가 어떻게 살았지? 이게 보통 다른 사람들은 살아온 그 기억들이 모두가 다 이만큼이 기억이 나고 생생하다면 저라는 사람은 이런 작업을 해서인지 뇌의 구조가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 기억들이 좋은 것들만 몇 개만 남아있고 모든 것들이 다 없어져 있어서 이상하게 작업 자체는 쌓여져 있는 지층을 이루는 작업을 하는데 왜 스스로 나는 항상 새로 태어난 것처럼 새로 겪는 것처럼 왜 쌓여져 있지가 않을까? 뭔가 쌓여져 있어서 이 다음에 방향을 정해서 갈 수 있는데 나는 왜 항상 새로울까를 생각을 해봤죠. 근데 그 이유를 찾은 거는 그 원인이 제가 항상 작업을 하고 살아서인 것 같은, 이 작업을 하는 그 행위의 시간들이 자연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연을 굳이 찾아다니지 않아도 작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치유를 하는 과정, 치유가 되고 있는, 그래서 항상 인생을 살 때도 삶을 살아가는 나는 새롭게 지금 태어난 것 같은 항상 그런 마음이에요. 그래서 원동력이라기보다 저한테는 작업이라는 게 살아가는데 힘을 주는, 되게 큰 힘을 주는, 그 힘 때문에 살아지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